낙성을 점령한 유비는 곧장 성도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또 형조에서는 제갈량이 장비와 조운을 데리고 익주평정에 가세를 하게 되죠. 그 와중에 장비는 엄안을 격파시키고 그를 사로잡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조운은 익주 남쪽으로 돌아서 강양과 권위를 평정하고 성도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이로써 성도에는 유비, 제갈량, 장비, 조운이 다 모여서 성도를 에워싸게 되고, 그 와중에 또 마초가 유비에게 투항을 함으로써 당시 성도에 있던 유장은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도를 에워싼 지 수십 일이 지난 후 유비의 절친 간웅이 유장을 설득하러 성도성 안으로 들어왔고, 당시 성도성에는 병사 삼만 명과 군량이 일 년치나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익주 관리와 백성들은 익주 땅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 결사항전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또 보여주게 됩니다. 다만 유장의 생각은 달랐어요. 유비와 전쟁을 벌인 지 삼 년이 지났다. 그 사이 백성들의 고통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더는 버틸 수가 없다. 이런 말을 남기며 유비의 항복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로써 유비는 익주를 평정을 하게 됩니다. 이 성도가 어떤 곳입니까? 바로 삼국지의 성지와도 같은 곳이죠. 이 성도는 메카 메디나처럼 삼국지 순례 여행지로 지정을 해야 돼요. 그만큼 삼국지 유적들이 정말 곳곳에 분포되어 있고 볼거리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도에 있는 삼국지 유적지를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단 제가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은 삼국지 시대 때 성도는 어떤 모습이었고 또 그 황궁의 위치는 어디였는지. 사실 이 성도성에 관한 자료는 뭐 장안성, 낙양성, 업성 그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미흡해요. 그럼에도 오늘 저는 이천 년 전에 성도로 돌아가서 삼국지 시대 때 성도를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탕수수. 有饮料是吗？
对对，现在大杯吗？中杯？
小杯吧。
啊，小杯。
어, 多少钱？
这个小杯十二。
와, 사탕수수 즉석에서 짜는 요 음료수입니다. 어, 뭔가 자연의 맛이 좀 느껴지는데? 인공적인 그런 맛이 아니야.
제가 이 성도에서 첫 번째로 찾아온 곳은 여기 신화 호텔입니다. 사실 이 호텔 보러 온 것은 아니고, 이 호텔을 왜 왔냐면 지금은 이 호텔에 들어서면서 가려졌지만 바로 이 호텔 건물 뒤에 삼국지 유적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무담산이 있어요. 무담산이 뭐 하는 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제가 이 성도에서 무사가 아니라 이곳을 먼저 찾은 이유는 유비가 바로 이 일대에서, 보이시죠? 이 일대에서 황제로 등극을 했습니다. 바로 이 일대에 제단을 쌓고 황제 의식을 거행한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무담산 바로 남쪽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 호텔에 들어서서 무담산을 가렸고, 또 안타까운 게 이곳이 지금 군사관리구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일반인이 이 무담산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완전히 막아버렸어요. 지금은 접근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laughs> 지금 중국에서 반간첩법 시행됐잖아요. 이 시국에 외국인이 여기 무당산 들어가서 촬영을 하겠다, 이거 백 퍼센트 간첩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외부에서만 촬영을 하고 있고 굉장히 또 조심스러워요. 아, 여기 보면은 무담루라고 써있는 저 글자가 보이시죠? 이곳이 바로 무담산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지명입니다. 일단 이곳에 일부 들어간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알아보니까 입구는 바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한번 이야기만 한번 해보고 그냥 뭐 들어갈 수는 없고, 这里面可以吗?
这些地方可以拍，铁门里面不行。
여기 들어갈 수는 없네요. 역시나 여기까지는 뭐 촬영해도 된다고 하는데, 바로 여기가 무당산입니다. 아, 저기 무당산 입구가 있네요. 저기가 무당산 입구고요. 이 안에는 들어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성도에서 이곳을 가장 먼저 찾아온 이유는 이 무담산을 기점으로 성도성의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찍이 배송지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신이 조사를 해보니 무담은 성도현의 서북쪽에 있다. 아마도 건의 방위가 서북이기 때문에 유비가 이곳에서 즉위를 한 것 같다라는 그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곳 이 무담산에서 동남쪽이 바로 성도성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럼 이곳에서 동남쪽으로 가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담산에서 동남쪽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이 무담산과 관련한 이런 일화가 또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옛날 옛적에 무도에서 사내가 여자로 바뀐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마늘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근데 그 여인이 굉장히 이뻤대요. 그래서 촉왕이 그녀를 아내로 삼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여인은 이곳에 물과 토양이 맞지 않아서 무도로 돌아가고 싶어 했대요. 촉왕은 돌아가지 못하게 붙잡아 두었고, 이로 인해서 그 여인은 이곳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촉왕은 굉장히 또 상심이 컸는지 무도에서 흙을 가져와서 이곳에 그녀의 무덤을 쌓았는데 그게 바로 무담산이라고 합니다. 당시 그 높이는 십 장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 무담산이 성도성에서 서북쪽에 위치했다고 했잖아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성의 서북쪽 하면 떠오르는 게 있지 않나요? 바로 낙양성 서북쪽에 위치했던 금용성, 업성의 서북쪽에 위치했던 업성 삼 대 모두 성의 서북쪽에 위치해서 높은 지형을 의지한 군사 방어 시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담산 역시 성도성의 서북쪽에 위치해 있다고 하죠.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무담산도 성도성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은 또 들기도 해요. 그리고 지금이야 이 성도성에 이렇게 높은 건물이 많이 세워져 있지만 이 성도에서 육십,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무담산이 가장 높은 곳이었다고 해요. 이런 걸 봤을 때 산과 높은 곳에 의지한 그 방어시설로서 이 무담산이 활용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긴 하지만, 이 성도성과 관련된 논문을 좀 보면은 이 무담산은 성도성 밖에 있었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남쪽 성도성 일대라고 추측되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 여기 보면은 여기 이름이 청룡가입니다.
글씨 보이시죠? 이 앞에 이 길이 청룡가인데 이곳이 성도성의 북쪽 성벽이었다고 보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담사는 성도성 밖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의견도 있어요. 무담사는 성 밖이지만 그래도 곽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곽 안에는 포함이 됐을 거다. 그러니까 성 내설, 성 외설 다 존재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만 이미 이 성도 자체는 고금 중첩형 도시이기 때문에 진짜 여기 일대를 완전 다 뒤집어 놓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새로운 뭔가 유적이나 유물이 발견되지 않는 이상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성도 성벽은 언제 생겼을까요? 촉당을 최초로 정벌한 장이가 성을 쌓았다고 하죠. 화양국지에 따르면 장이와 장약이 성도에 성을 쌓았는데 둘레가 십 일이고 높이가 칠 장이었다고 합니다. 또 비성을 쌓았는데 둘레가 칠 리, 높이가 육 장이다. 그리고 인공성도 쌓았는데 둘레가 육 리, 높이가 오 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성도성은 여기 성도성이 있고 비성이 있고 인공성이 존재하는 이런 품자 형태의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성도성은 대성과 소성이 존재를 했었다고 해요. 동쪽이 대성, 서쪽이 소성인데 대성은 군사 정치의 중심지였고 소성은 상업과 주민들의 거주지였다고 합니다. 저 앞에 이 노란색을 띤 건물 보이시죠? 저기가 사천 과학기술관인데 옛날 명청시대 때 성도성의 촉왕부가 바로 저곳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명청시대 때 이곳은 성도의 그 중심지였어요. 과거 성도에는 동쪽, 서쪽, 북쪽 곳곳에 연못이 있었어요. 그 연못이 왜 생겼냐면 이 성도성의 성벽을 지을 때 여기저기서 흙을 파내서 성벽을 쌓았기 때문에 그 구덩이에 물이 차기 시작했고 또 물고기가 살게 되면서 여러 연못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이 마가지였나? 음, 보세요. 여기 명대 촉왕부 유적이라고 쓰여 있네요. 여기 사천 과학기술관이고요. 이 성도가 진짜 고대부터 지금까지 그 위치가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이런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남아있는 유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앞에 그나마 남아있는 유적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성도 동화문 유적.
안내판이 있는데, 아, 명나라 청계제 때 성도 부지, 그러니까 성도성의 이제 그 모습이고, 지금 제가 이곳에 여기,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삼국지시대 성도성은 이곳이 북쪽이라고 했었으니까 아마 그 범위는 이 정도쯤이 되지 않았을까. 이거는 주원장이 남긴 말이네요. 촉은 서남쪽에 위치한 제후국이지만 강족과 융족이 그 문화를 우러러본다. 그 왕부가 웅장하지 않으면 그 위엄을 드러낼 수 없다라고 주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네요. 이렇듯 주원장은 굉장히 촉땅을 중요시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명태조실록에 따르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주원장은 촉 선주의 옛성을 기반으로 성을 둘러싼 물을 외곽 성벽으로 삼고 그 가운데 왕성을 지으라고 명령을 내렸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로 이곳 일대와 또 저기 과학기술관 그 건너편에 천부광장이라고 있어요. 그곳에서 청나라 유물들이 또 대거 쏟아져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기록과 고고학적 발견으로 인해서 현재 이곳 일대가 삼국지 시대 청나라의 왕성 일대였을 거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담산에서 내려왔지만 이곳이 또 무담산에서 동남쪽에 위치한 곳이기도 해요. 즉, 저는 지금 촉나라 한궁이 있었던 곳을 걷고 있는 겁니다. 아, 진나라가 두 개의 성을 축조하다. 와, 여기 있네요. 제가 설명했던 그 모든 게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이게 성도성의 모습이었고 바로 여기가 무담산입니다. 이 성의 북쪽에 위치해 있죠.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지금 이쪽에 있는 건데 바로 여기가 촉왕부가 있었던 곳, 그리고 촉나라 왕궁이 있었던 곳으로 추측되는 곳입니다. 보시면 여기 대성과 소성으로 나눠져 있죠. 또 여기 곳곳에 이런 연못들, 이거는 다 아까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 이 성을 쌓는데 흙을 다 파내면서 생긴 그 연못입니다. 그리고 이 성도는 여기 서쪽에 비강과 남쪽에 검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이 강을 따라 성을 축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성이 정방향의 그런 성벽이 아니잖아요. 앞은 볼록 튀어나와 있고 이런 모습 때문에 이 성도성은 귀성이라고 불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촉한 궁실. 아, 여기 이 촉나라 항궁에 관한 설명도 있습니다. 유비가 성도에서 황제가 된 후 촉한 정권을 세웠다. 진나라와 한나라의 성도는 대성을 궁성으로 삼았고, 유비가 죽은 후에는 제갈량은 한나라 제도에 따라서 성도 남교에 유비의 항릉을 세웠고 무단산과 남국으로 호응했다. 아, 이거 보니까 유비의 무덤 해릉이 가짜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걸 보니까 굉장히 또 신빙성이 가네요. 북쪽에서 황제로 등극하고 남쪽에 묻혔다. 좌사는 촉도부를 남겨서 촉한 궁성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화려한 궁문은 멀리까지 뻗어 있고 중첩된 문들이 활짝 열려있다. 금빛 장식이 서로 반짝이고 옥으로 새긴 글자가 서로 빛나고 있다. 자, 이제 택시 타고 성도성 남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만리교입니다. 여기 만리교라고 쓰여 있고요. 이 강은 남하라고도 불리고 금강 또는 검강이라고 불렸고, 바로 이곳에 있었던 성도성 남쪽 성문 바로 밑에 흐르는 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남만을 정벌하고 돌아온 제갈량은 비위를 촉의 사신으로 보내게 되는데, 그때 비위를 이곳 다리까지 마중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만리의 여정이 이 다리에서부터 시작되는구나. 그때부터 이 다리는 만리교라 불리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 옛날 그 사진이 남아있네요. 예전에 남아있던 만리교는 아마도 여기 도로를 확장하면서 완전히 그냥 파괴되어 버렸고 지금의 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이 만리교에서 남쪽으로 쭉 내려오면은 의관묘라는 곳이 있었답니다. 이곳이 뭐 하는 곳이었냐면 관우가 손권에게 죽음을 당하잖아요. 근데 관우의 시신은 이곳 성도로 보내지지 않고 머리는 조조에게 가고 몸은 손권이 뭐 장사 치러 주었다고 하죠. 그래서 유비는 이곳에 관우를 위한 사당을 만들고 그를 위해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그게 지금의 의관묘인데 현재는 다 무너져 버리고 그 흔적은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유비가 관우에게 제사를 지내는 이 동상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유비의 표정이 참 슬퍼 보이네요.
이건 유비가 타는 말인 정로로 보이고요. 성지 아니랄까봐 그냥 도시 한가운데 이런 산고초려 그림을 또 볼 수가 있네요. 자, 이제 성도성 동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扫码成功。
자, 여기 성도 동쪽에서 찾아갈 곳은 조운의 옛 집이 있던 곳입니다. 아, 지금 거기 가기 전에 잠깐 뭐 좀 먹어야겠다. 청두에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을 파는 곳을 발견했어.
美食之旅，让双流老妈兔头带你领略成都的美食魅力吧。
老板你好，麻辣兔头一个，这个是正宗的是
啊，
成都双流妈兔
吧？
双流老妈兔头，可以看一看，先买一个尝一下吧。
头，作为凭借其精选原料、独特配方，已然成为
啊，这是什么？
这个是兔前腿儿、
巴蜀拼辅之国。
啊，这是兔兔兔腿兔兔兔
双流老妈兔头不仅是一种
兔腿、
兔腿啊，
美食的传承。
前。
뭐냐면 바로 토끼 머리입니다.
成都双流独特配方，已然
这里面也可以吃吗？
要坐在这儿吃吗？
成为巴蜀拼辅
啊啊，
可以啊。
之国独特的成都美食。
토끼 고기입니다. 꼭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为了保证兔头的纯粹，精选兔头原料，在此基础上结合 独特的
坐这儿吗？
토끼 다리랑 토끼 머리.
烹饪 手法，让蜀拼辅之
手套垃圾
어,
国
啊，
谢谢。
一张美食名片结合，形成了这道独特的成都美。精选兔头原料，在此基础上结合独特的烹饪手法，让人都能品尝到正宗的成都味道，传承老妈的味道，品味让双流老妈兔头带你领略成都的美食魅力吧。
약간 좀 닭고기 같은데?
成都双流老妈兔头，拼辅之国一张美食名片。
맛있는데?
双流老食文化，同时也让更多的人了解和认识双流老料独特配方，同时也让更多的
上牙和下牙
这样
人了解和认识双流老妈兔头这一非遗美食，为您呈现最地道，形成了这道独特的成都美，让您随时随地都能品尝到正带您领略
啊啊，对，
맛있는데?
成美食。凭借其精选原料，更是一种文化的交，同时也让更多的人了解，让更多的人能够品尝到特色美食。凭借其精 选原料、独 特配方，
아니, 눈, 눈 아래요, 눈.
就是骨头的。
更是一种文化的交流，让更多的人能够品尝到成兔头作为成都这
这个
这里面脑花里面有鱼头、脑花，头里面的
一非遗美食。双流老妈兔头味成都的
啊，
脑花
美食。
那个也能吃是吗？
双流老妈兔头用心为您呈现最独特配方，已然成为巴蜀
都能吃啊，挺好吃的。
와,
拼辅之国一张美食名片。
나왔다.
更是一种文化的交流，让更多的人能够品尝到成都的美食文化，同时和认识双流老妈兔头这一非遗美食，为您呈现地道的成都味道。双流尝到正宗的成都味道，和认识双流老妈
你吃的是那个
怎么了？
兔头，将麻辣成都乃至全国餐饮界，也让更多的
多少六块钱。等一下，我
哦，
人了解和认识双流老妈兔头这一
我我先把那个从微信退给你，
好的好的，
非遗美。
刚到成都吗？
嗯，对，
哦，快尝一下水，
哦哦，
有点辣啊。
哦，挺辣的。
嗯， <laughs> 慢慢走，
独特之处，已然
哦，
好吃吧？
成为
可以寄点回去嘛，
哦，对对，好，
之国已经几十年。
寄到你们韩国去。
啊，这这下次，哈哈哈，谢谢，好，拜拜，哎，
双流老妈兔头不仅是一种
拜拜，拜拜。
拜拜，嗯。
传承。
입가심이 필요해. 이거 먹자. 비가 슬슬 내리기 시작하네. 토끼고기 좀 먹었다고 하늘이 노하셨나? 화평리 학교에 있다고 했는데, 아, 여기다. 여기 삼국지 이야기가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요거는 유비관우 장비가 호래관에서 여포와 맞서 싸우는 그 그림입니다. 지금은 여기가 이렇게 화평가 초등학교로 변해있지만 이곳이 옛날에는 조운의 집이었다고 합니다. 전해지길 이곳은 삼국 시기 조운의 간저였다고 합니다. 그 옆에는 연못이 있었고 그래서 조운 세마처라고 불렸다. 옛날 이름은 세마지였다. 촉 사람들은 집이 당이라 불렀고 그래서 다른 이름은 자롱당이었다. 상서에 한, 조, 승평우, 세마지라는 이 여덟 개 글자가 있었고 이 연못 옆에는 자롱 사당이 있었다. 그리고 이 주변으로는 백 그루가 넘는 뭐 나무가 심어져 있었다고 하고요. 후에 이 자롱당은 여기 이 마을 사람들에 의해서 학교 운동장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이 학교 담장은 완전히 삼국지 이야기로 가득하네요. 이렇게 익주를 평정한 유비는 가장 먼저 힘쓴 것이 바로 교육사업이었습니다. 유비는 윤목을 권학종사로 임명해서 유선의 스승으로 삼게 하고 또 성도의 태학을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익주를 안정화시키는 와중에 유비에게 꼭 피해갈 수 없는 운명이 다가오고 있었으니 바로 조조와의 결투입니다. 조조가 한중을 정벌함으로써 이 삼국지 시대 두 영웅의 대결이 곧 펼쳐지게 되는데, 자, 이제 다음 이야기는 한중으로 가서 과연 용과 호랑이의 대결, 승자는 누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红烧牛肉米线。 어, 谢谢. 다들 아시겠지만 사천 요리는 매운맛으로 유명하죠. 국수가 진하네. 약간 좀 감칠맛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확실히 좀 느끼하긴 해요. 맛있어요. 먹다 보니까 혀가 살짝 얼얼해지긴 하네요. 맛있네.